이번 탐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에서 시작할게요. 핵심 질문이 이거였죠. 근성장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 기계적 장력이라는 게 대체 무슨 뜻인가요? 저도 헬스장에서 이 말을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거든요. 그냥 무겁게 들면 근육 큰다? 뭐 이런 단순한 뜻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자료들을 읽어보니까 와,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더라고요.
맞아요. 무겁게 들어라는 결고에 가깝고요. 기계적 장력은 그 원리를 설명하는 과학 용어죠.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근성장을 설명하는 일종의 삼위일체 모델이 대세였어요.
네네.
2010년에 브래드 쉔펠트 박사가 정리한 유명한 모델인데 기계적 장력, 대사적 스트레스, 그리고 근육 손상. 이 세 가지가 힘을 합쳐서 근육을 키운다고 봤죠.
아, 저도 그 세 가지는 들어봤어요. 헬스 유튜버들이 항상 말하는 그 장력, 펌핑, 근육통 바로 그거네요.
바로 그거죠. 그런데 최신 연구들은 이 삼형제의 서열을 아주 명확하게 정리를 해버렸어요.
오, 서열 정리요?
네, 기계적 장력이 압도적인 주연 배우고 나머지 둘은 이 주연 배우를 돋보이게 하는 조연 혹은 뭐 엑스트라에 가깝다는 거예요. 즉, 기계적 장력이라는 이 필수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펌핑감이 아무리 좋고 근육통이 심해도 근성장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현대 과학의 결론입니다.
와, 서열 정리가 아주 확실하게 끝났군요. 그럼 오늘은 이 슈퍼스타, 기계적 장력의 정체를 제대로 파헤쳐보죠. 근육이 물리적인 힘을 어떻게 감지하고 그 신호가 어떻게 더 커져라 라는 명령으로 바뀌는지 그 비밀을 알면 당신의 운동 루틴이 완전히 달라 보일 겁니다. 자, 그럼 개념부터 명확히 해야겠어요. 기계적 장력이라는 게 그냥 제가 드는 바벨의 무게, 예를 들어 뭐 100kg 그 자체를 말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머슬 파이버가 직접 경험하는 물리적인 땡겨지는 힘을 의미해요.
아,
현미경으로 봐야 보이는 그 작은 근육 세포 하나하나가 으악, 나 지금 찢어질 것 같아 하고 비명을 지르는 그 스트레스 자체를 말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전체 근육 덩어리가 아니라 세포 하나하나가 느끼는 힘.
정확해요. 그리고 이 힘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능동적 장력, 액티브 텐션이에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자, 이두에 힘 빡 하고 줄 때처럼 근육이 수축하면서 발생하는 힘이죠. 근섬유 안에 있는 미오신이라는 모터 단백질이 액틴이라는 밧줄을 힘껏 잡아당길 때 생겨요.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수동적 장력, 패시브 텐션입니다. 이건 힘을 주지 않아도 근육이 고무줄처럼 쭉 늘어날 때 발생하는 탄성 저항력이에요.
아, 그 덤벨 플라이 할 때 가슴 근육이 쫙 펴지는 느낌 같은 거요?
맞아요. 그 지점에서 느껴지는 팽팽함 있죠. 그게 바로 수동적 장력입니다.
근육 세포 안에 있는 타이틴이라는 거대한 스프링 같은 단백질이 이 힘을 만들어내거든요.
잠시만요. 여기서 자료를 보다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힘 속도 관계라는 건데요. 상식적으로는 빨리 움직여야 더 큰 힘을 낸다고 생각하잖아요. 야구공 던질 때처럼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근육이 천천히 수축할수록 장력이 오히려 더 강해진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헷갈려 하시죠. 이건 악수하는 걸 상상하면 쉬워요. 누군가랑 스치듯이 빠르게 악수하면 힘이 거의 전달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손을 꽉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힘을 주면 엄청난 압력을 전달할 수 있죠. 근육도 똑같습니다. 근육이 천천히 수축할 때 아까 말한 미오신 모터랑 액틴 밧줄이 더 많이 그리고 더 단단하게 결합할 시간이 생겨요. 이 결합을 교차 결합이라고 하는데 이 결합의 숫자가 곧 장력의 크기거든요.
아,
너무 빨리 움직이면 이 결합들이 충분히 형성되기도 전에 그냥 미끄러져 버리는 거예요.
와, 악수 비유를 들으니까 바로 이해가 되네요. 그럼 이게 운동에 적용되면, 아, 그래서 가벼운 무게로 운동하더라도 세트 막바지에 다다라서 힘이 빠지면 저도 모르게 움직임이 엄청 느려지잖아요. 바로 그 순간에 엄청난 장력이 걸리고 있다는 거군요.
완벽하게 이해하셨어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실패 지점에 가까워져서 속도가 비자발적으로 느려지는 순간 동원된 개별 근섬유에 걸리는 장력은 최고조에 달하게 되는 거죠.
아하.
결국 기계적 장력이 중요하다는 말의 진짜 의미는 근육세포가 물리적으로 강하게 당겨지는 느낌을 받아야만 성장 스위치가 켜진다는 거예요. 운동 후에 땀이 얼마나 나고 심장이 얼마나 빨리 뛰는지는 근성장이랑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완전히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섬유가 으악, 땡겨진다 하고 비명을 지르는 것까지는 이해했어요. 그런데 그 물리적인 비명이 어떻게 자, 이제 단백질 공장을 돌려서 벽을 더 두껍게 쌓아 라는 이런 구체적인 생화학적 작업 지시로 바뀌는 거죠? 그 중간에 무슨 통역사 같은 게 있나요?
하하, 통역사. 아주 훌륭한 비유예요. 과학계에서는 그 통역 과정을 기계적 변환이라고 불러요.
기계적 변환?
네, 말 그대로 기계적 신호를 생화학적 신호로 바꾸는 과정이죠. 그리고 우리 근육세포 안팎에는 이 물리적인 힘을 감지하는 아주 정교한 센서, 즉 통역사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요.
오, 어떤 센서들이죠? 무슨 첩보 영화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센서 요원 3명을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요원은 인테그린이에요. 세포막에 박혀서 세포 바깥 세상이랑 세포 안쪽의 뼈대를 연결하는 문지기 같은 녀석이죠.
장력 때문에 근육이 당겨지면 이 인테그린이 물리적으로 비틀리면서 세포 안으로 신호를 보내요. 밖에 지금 난리 났어. 증원병력 요청해. 하고요. 이 신호가 여러 단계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mTOR라는 성장 신호의 마스터 스위치를 켜게 됩니다.
아, 자료에 나온 그 우주비행사 이야기가 이거군요. 무중력 상태에서는 근육에 장력이 안 걸리니까 이 인테그린 센서가 계속 꺼져 있고 그래서 근육이 빠지는 거군요. 어떻게 보면 중력 자체가 우리 몸을 위한 최소한의 운동이었네요.
맞아요. 두 번째 센서 요원은 아까 말씀드린 타이틴입니다.
네, 그 스프링 같은 거요?
네. 타이틴은 그냥 고무줄이 아니라 아주 똑똑한 고무줄이에요. 강하게 늘어나면 평소에는 접혀있던 키나아제 도메인이라는 비밀 무기가 펼쳐지면서 활성화돼요. 이건 핵으로 직접 달려가서 주인님이 지금 근육을 찢으려고 해요. 이러다 큰일 나겠으니 당장 더 튼튼하게 리모델링하세요. 라고 직접 보고하는 직통 라인 같은 거죠.
와, 직통 라인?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요원은요?
신장 활성 이온 통로라는 거예요. 이름이 좀 어렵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세포막이 장력으로 고무풍선처럼 쫙 늘어나면 평소에는 닫혀있던 작은 문들이 열리는 거예요.
아,
이 문이 열리면 세포 밖에 있던 칼슘 이온이 폭포수처럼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데 이 칼슘이 성장과 관련된 유전자들을 깨우는 일종의 알람시계 역할을 하는 거죠.
와, 정말 복잡하네요. 인테그린, 타이틴, 이온 통로. 각기 다른 요원이 서로 다른 경로로 정보를 물어오는데 결국 보고받는 총사령관이 바로 이 mTORC1이라는 녀석이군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보내주신 자료에 아주 인상적인 쥐 실험이 나오잖아요.
네, 봤어요.
쥐에게서 인슐린 같은 성장 관련 호르몬 신호를 인위적으로 싹 다 차단했어요. 그리고 기계적 장력, 즉 과부하 운동만 시켰죠. 그랬더니 놀랍게도 근비대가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장력 운동을 시키면서 mTOR를 억제하는 약물을 투여했더니 근성장이 완전히 멈춰버렸어요.
와, 이건 진짜 엄청난데요?
그렇죠. 이 실험이 뭘 의미하냐면요. 기계적 장력에서 mTOR 활성화로 이어지는 이 경로가 호르몬이나 다른 요인들과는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근성장의 가장 필수적이고 가장 강력한 길이라는 결정적인 증거예요.